사월 삼 일 두 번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아이는 구스 에그입니다. 이렇게 수형 엄청 밥이 많습니다. 여러 폭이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꽃대도 사이사이 오르고 있네요. 구스 에그, 로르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로르지, 그 다음에 브리스톨 레몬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수형은 이렇게 여러 개의 밥이 들어있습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와우입니다. 와우 수형 이렇게 생겼고 꽃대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얘는 지젤입니다. 지젤 대품입니다. 실비아입니다. 꽃, 꽃 없는 실비아. 꼭 팬지꽃처럼 보라색과 노란색의 조화가 아주 예쁜 아이예요. 단아하고 이렇게 밥 많은 아이 원하시면 실비아 일 번. 실비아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렇게 작지만 아주 다글다글 실비아 이 번입니다. 그리고 얘는 로티. 로티 아시죠? 검붉은색의 벨벳 느낌 나는 로티. 사이즈 좋고요. 꽃대 아지랑이처럼 이 안에 잔뜩 있습니다. 로티. 그리고 골드. 골드입니다. 이렇게 꽃대 지금 오르고 있는 아이예요. 진아이 아니고 사이즈 좋습니다. 음, 이 아이는 파종이고요. 이 얼굴을 어, 좀 나온 아이가 지금 막 다발로 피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예요. 어, 어, 붉은 보랏빛. 이렇게 다글다글 꽃대가 오르고 있는 아주 대품입니다. 파종입니다. 어, 근데 또 같은 아이가 나왔어요. 이렇게 얘는 조금 중품 정도 되는 아이고요. 얼굴은 같습니다. 이렇게 하얀색의 붉은 보랏빛 파종입니다. 얘도 파종입니다. 핑크색 얼굴인데요. 제가 꽃 실컷 봤습니다. 이렇게 대품입니다. 얘도 파종입니다. 얼굴 이렇게 생겼어요. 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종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크고요. 완전 대품입니다. 꽃대 다글다글 파종입니다. 얘는 할리퀸 레이스입니다. 할리퀸 레이스 일 번 이렇게 속은 이렇게 생겼어요. 할리퀸 레이스 이 번입니다. 그리고 할리퀸 레이스 삼 번.
할리퀸 레이스 사 번입니다. 얘는 애니입니다. 애니 이렇게 수형 좋고요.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애니. 그 다음 꽃대 올린 아이는 아델라입니다. 아델라. 청보라빛에 노란 빛깔이 있는 아이예요. 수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소프트 핑크. 이렇게 ip장 이렇게 소프트 핑크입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사랑하는 룰레 체리. 하얀색의 끝에만 체리 색깔이에요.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오르고 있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